마약에 취한 벨라루스 30대 남성이 러시아의 공항에서 마주친 생후 18개월짜리 남자아이를 갑자기 공항 바닥에 내동댕이 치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란 타스님 통신에 따르면 아프가니스탄 출신의 야즈단과 그의 어머니는 현지 시간 24일 이란 테헤란을 떠나 모스크바 세레메티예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모자는 이스라엘의 공습을 피해 모스크바에 온 것이었는데요. 이때 벨라루스 출신의 블라디미르 비트코프는 공항 도착층에 있던 야즈단의 어머니가 짐을 챙기러 간 사이 야즈단에게 접근하더니 갑자기 그의 다리를 잡고 공중에 들어올린 다음 머리가 아래를 향하도록 바닥에 내동댕이 쳤습니다. 공개된 영상에는 한 남성이 주변을 두리번 살피며 아이에게 다가오더니 아이를 번쩍 들어올려 바닥에 내동댕이 치는 충격적인 장면이 담겨 있었는데요. 이후 주변 사람들이 아이를 도우려 달려오자 남성은 선글라스를 쓰고 싸우려는 자세를 취하기도 했습니다. 아이는 병원으로 옮겨져 인위적인 코마 상태에 빠졌습니다. 다행히 의료진은 그의 뇌에 손상이 없고 신경외과적 치료가 필요하지 않다고 밝혔다는데요. 범행 직후 경찰의 살인미수 혐의로 체포된 비트코프는 아이를 죽이려고 했다며 범행을 시인했습니다. 그는 범행 당시 마약에 취한 상태였으며 이집트의 한 원자력 발전소에서 건설 노동자로 일하다가 마약과 알코올 검사에 걸려 해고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